자, 브론즈 경기 시작합니다. 일단 좀 특이한 픽이라면 칼날비 나서스 정도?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좀 화가 잔뜩 나있어요 나서스. 심지어 점화까지 들고. 그리고 문도 회복에다가 텔레포트죠? 문도 이 친구도 화가 잔뜩 나있어요 아주. 라인전 찌 바르겠다.
미니언 되었습니다.
점멸 따윈 사... 뭐야? 이 와중에 나서스 플래시 썼는데 뭐지? 와우! 아, 이게 그건가요?
미니언
문도가 플래시 없는 거 확인하고 나도 플래시 없어도 너 이길 수 있다. 플래시 없이 서로 붙어보자. 그런 생각 같은데, 같은데. 와, 레오나 스펠 매서운 거 봐. 레오나 유체화 점화죠? 유체화로 끝까지 쫓아가서 스턴 먹이겠다. 그리고 점화까지. 와, 레오나 일 렙 이 바로 가죠? 좀 아파 보이긴 하는데. 와, 레오나 핑 다섯, 나 다섯 번 찍었어 애쉬한테. <laughs> 레오나 심기가 좀 많이 불편한 것 같은데? 호응 안 한다고? 오, 이 렙 찍자마자 레오나가 상당히 불, 불격적이긴 하네요. 오, 개피인데 굴하지 않고 점화 넣고.
퍼스트 블러드.
와우, 퍼블. 심지어 살았어요. top은 조금 평화로워 보이네요. 뭐야, 이즈리얼 Q 맞추고 가요? <laughs> 뭐야, 완전 뜬금없네. 그렇죠, 트린다미어의 갱킹 킬. 오, 이즈리얼 맞죠? 와, 힐이 이걸? 좋았죠. 이거 다이브죠? 다이브? 오, 깔끔하게 킬. <laughs> 이즈리얼 끔살당했어요. 오, 예사롭게 까비. 어, 유체화 레오나? 유체화 레오나? 와, 유체화가 이걸? 와, 잡았어 저거. 와, 아니 유체화 레오나가 이걸? 이 각을 봤다고? 이즈리얼 또 왔어. Q만 맞추네 이즈리얼. <laughs> 이번에도 Q만 맞추고 가네? 아니 수확만 얻겠다 이건가? 갑자기 멋지게 등장해서 Q 맞추고 쓸쓸히 가네. 오, 피지의 날카로운 킬각. 뭐, 뭐야 잠깐만. 와, 문도 아이템 저거 실화냐? 문도 아이템 고대조화 실화예요? 어차피 씨에스 못 먹을 것 같으니까 고대조화. 와, 이거 <laughs> 상당히 합리적인 템이죠. 자, 트린다미어 또 왔죠? 또 왔죠 과연? 오, 살았어. 살았어.
학살 중입니다.
죽었네. 이즈리얼 이번엔 Q 맞춰야 돼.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이즈리얼 보여줘야죠. 와, 힐이 이걸? 오, 플래시. 와, 이즈리얼. 오, 애쉬 호응했어 이번엔. 하지만 말파궁. 오, 와, 이즈리 뭐야? 이즈리얼 언제 나왔어? 와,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와, 이즈리얼 깜짝 등장 실화야? 와, 이즈리얼 온지 나도 몰랐네? 뭐야, 트린다미어 또 왔어. 세 번째. 나서스 너만 팬다. 와, 나서스 진짜 눈물 나죠? 트린다미어는 top 나서스 멘탈만 깨뜨리자라는 마인드.
이즈리얼 또 백업 왔죠? 와, 이게지 이즈리얼 백업 속도 실화냐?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뭐야, 평캔을 몇 번 하는 거야. 어, 어 잠깐! 의문사 까비. 의문사? 아! <laughs> 죽었어. 리산드라 의문사. 뭐야, 블루 블루 이즈리얼이 먹었죠. 아무도 줄 수 없다. 그 와중에 나서스가 왜 블루 치고 있고, 이즈리얼이 막타 먹으려고 비전까지 쓰고, 이 와중에 리산드라는 먹으려고 스멀스멀 오고 있고, 아주 너도 나도 블루 먹으려고. 와, 트린 top에 또 왔죠. 이게 몇 번째야? 네 번째야? 진짜 너는 내가 죽인다. 와. 와, 방금 궁 피한 거 반응속도 실화야? 영원히 고통받는 나서스. Bottom 교전하죠? 트린다미 혼자 하는데? 뭐야, 이 와중에 나서스 <laughs> 춤추는 애쉬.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저거 피즈 궁 맞고도 왜 계속 춤춰? <laughs> 나서스 멘탈 다 가죠. 트린다미의 의도가 이거거든요. 나서스 멘탈 깨뜨리기.
제압되었습니다.
이 장면 다시 안 볼 수가 없거든요. 춤추지만 피즈 궁 맞고도 꿋꿋이 춤추는 모습. 피즈 궁이 맞을 때까지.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야, 아주 정신 정말 리스펙합니다. 자, 이즈리얼 애쉬 순환을 와 맞췄어요. Q딜 Q딜 미쳤고. 와, 뭐야. <laughs> 피즈 옆에서 구경하는 거 뭐야. 이즈리얼 다. 아, 뭐야, 살려두죠? 가둬놓고 팬다? 아, 막타는 결국 피즈. 아, 블루팀 마지막 희망 이즈리얼까지 죽었어요. 이렇게 해서 레드팀 승리로 경기 종료. 경기 종료네요.